뭐 어쩌다가 이렇게 됐어?
전기차에서 나보다 전기차에서 얼마나 세상에. 뭐, 전기차에서
네, 전기차에서 난 것 같아.
전기차에서 큰일 났다.
큰일 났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거 점점 심해지는데?
아니 거기 현장에서 막 불이 붙었어요. 아파트 현장이요? 네, 아파트 여기 지금 현관이 현관? 네, 여기 여기.
어, 불났어요! 불났어요!
대만은 그걸 다 보고.
불이 났다는 등의 진술을 토대로 화재 원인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광명시는 화재 발생 직후 안전에 유의하고 인근 유의하고 인근 차량은 우회하라는 내용의 안전 문자를 발송.
작업이 완료되는 대로 화재 원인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인근 아파트 주민은 쿵쿵하고 터지는 소리가 계속 나면서 주차장에 있던 차들 사이로 불길이 번지는 모습이었다고 화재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한 시청자는 연합뉴스티비에 이 화재와 관련해 전기차가 터져서 불이 번지고 있다고 제보했는데요. 정확한 화재 원인은 경찰의 발표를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광명시는 안전에 유의하고 인근 차량은 우회하라는 내용의 안전문자를 발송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열한 시쯤 완진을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밤 아홉 시 오 분쯤 경기도 광명시 소하동의 한 아파트 주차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이 불로 세 명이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고 한 명은 전신 화상, 한 명은 의식